같이 불러요.
네.
아시면.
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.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배신은 안 된다.
배신은 안 된다. 너의 그만은 패밀리다.
너의 그만은 패밀리다.
내일 지구가 망해도 패밀리를 지킨다.
내일 지구가 망해도 패밀리를 지킨다.
1, 2, 3, 4.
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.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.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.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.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. 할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. 너는 무너지고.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 불렀지. Yes, Papa, family my heart. Yes, Papa, life in my hand. Yes, Papa, music in my soul. I remember you
In my heart. 자, 지금부터 나를 따라합니다. 소리 질러! 한 번 더! 뭐 한 거야?
같이 질렀어.
Family! Night! Music! Music! Family! Music! 아, 이렇게 기가 막히게 헷갈리다니. 진짜 미안해요. 사과드리겠습니다. 예. 한번 했으니까 우리 진짜 한 그 Family Knife Music 두 번 돌아가는 거 정도만 우리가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잠깐 정신줄 놓고 한번 놀아보아요.
뭐 틀렸어?
좋아요? 아이고, 고맙습니다. 뛰면서 놀자! 뭔가 의도대로 되지 않아. 자, 다시. Family!
똑같아. 또 하는 거야? 같은 거? 저 잘 좀 부탁드릴게요. 네. 자, let's go.
Family! Knife! Music!
드디어
이탈리아에서
이탈리아에서
은정 필요 없어!
드디어 저질렀어요.
엄마 Baby Reprise 틀어주세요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. 오늘 뭔가 의도대로 되는 게 없냐. 자, 아폴로니아 밴드 My Baby Reprise 연주 부탁해요.
아, 잘해!
조명과 커튼과 음악과 눈물 밤새 취해 있고 싶어. 밤새 취해 있고 싶어.
왜 저래? 왜 저래?
빈주와 건축만 아폴로니아 밤새 취해 있고 싶어. 사랑의 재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죽음마저도 oh so sweet.
들어와. 들어와!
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
그대의 눈물 이제 헤어질 수 없어. 그대의 미소 이제 헤어질 수 없어. My love, my love. 1, 2, 3, 4. 사랑의 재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슬픔마저도 oh so sweet. 사랑의 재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그대의 눈물 이제 헤어질 수 없어. 그대의 미소 이제 헤어질 수 없어. My love, my love.